안녕하세요, 무타입니다. 저는 누구나 쉽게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기초부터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미켈란젤로처럼 소묘를 엄청 잘하거나 아예 발상을 통해서 상상을 묘사를 잘하거나 그런 것보다는 약간 트레이싱 기법, 따라 그리기를 통해서 먼저 흥미를 쌓고 그 작업물들을 바탕으로 그걸 응용해서 더 나은 작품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는지, 그리고 그 작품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실재감 있는 제품처럼 보이게 할지 실무에서 경험한 그런 것들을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한번 보실까요? Go go! 자, 오늘은 이렇게 일러스트 느낌을 나게 하면서 핸드폰 케이스를 어떤 효과로 구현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유님을 잠시 빌려올게요. 아이유님을 밑에다 깔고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빌려올 거예요. 그래야 저희 이렇게 포즈 같은 게 틀어지지 않고 일단 배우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밑에 이런 식으로 깔고 포즈를 빌려와 봅시다. 밑으로 이런 식으로 깔고 아웃라인을 따주면서 웹툰이나 간단한 일러스트 느낌을 내볼 거예요. 실사처럼 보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아웃라인을 한번 따봅시다. 이 아웃라인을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빠르게 빠르게 그냥 보이는 대로 따줘 볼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 이상해도 상관없어요. 이게 막 엄청 막 예쁘게 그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서 뭐 단추구멍 눈도 한번 그려보, 그려봐주고 막 그러는 거죠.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될지 저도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스트레스 받지 않고 동그라미 눈도 한번 그려봐주고 해보는 겁니다. 아, 근데 너무 너무 이상한 것 같아. <laughs> 그래가지고 눈을 다시 그려야 될 것 같아요. 눈을 다시 <laughs> 그려볼게요. 미안해요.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 이거를 할 때마다 사실 좀 달라요. 이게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아, 확실히 이게 더 낫네요. 이게 일러스트 느낌을 하면 또 어떤 식으로 간단화를 시켜야 될지 이런 부분은 좀 고민해 봐야 되는 문제예요. 이게 아이유님이랑 똑같이 그릴 필요는 없고 전체적인 그냥 이목구비, 아 이게 여자구나, 뭐 이게 뭐 단발머리구나, 이 정도만 갖게 할 거예요. 그리고 한 손으로 아웃라인 처리를 깔끔하게 해서 그냥 따버릴 겁니다. 딴다는 건 그냥 어 뭔가 똑 따낸다 이런 표시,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간, 깔끔하게 똑 배경에서 똑 하고 떼낸 듯한 느낌으로 갈 거예요.
좋습니다. 이제 대충 했으면 이제 선정리 해봅시다. 선정리는 이런 식으로 어, 사이에서 또 다른 레이어 뭔가를 만들어야 돼요. 이거는 어, 이렇게 벡터처럼 보이지만 사실 벡터는 아니에요. 어, 일러스트처럼 보이지만 되게 pen tool인데 조금 이렇게 따라오는 pen tool이어서 pen tool을 좀 직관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물론 이거는 픽셀 기반의 pen tool이어가지고 어, 확대하면 그냥 무조건 깨져요. 근데 초보자들도 쉽게 쉽게 pen tool의 뭐 앵커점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편하게 편하게 따라오는 대로 직관적으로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많이 쓰고 있어요. 나중에 어떤 식으로까지 작업을 할 수 있는지 공유해 드릴게요. 이 툴을 익숙해지면 굉장히 편하답니다. 그래서 머리카락 같은 부분 이런 식으로 조금 작업을 이렇게 해줍니다. 이게 왔다 갔다 좌우를 왔다 갔다 해야지 좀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머리카락 부분이 제일 애매하죠. 저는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머리카락을 어떤 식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좀 애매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바꿀 수가 있어요. 좋습니다. 목까지 했고 이제 손 넘어가 봅니다. 손을 이런 식으로 바꿔서 쭉쭉쭉쭉 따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렇게 쭉 딸 때 두 번 선을 찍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막 이렇게 꼬일 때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면 좋아요. 그거 외에, 외에는 되게 직관적이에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게 어, 일러스트레이터라는 프로그램, 어도비에서 나온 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굳이 벡터가 필요하지 않으시면 차라리 이렇게 싸이 같은 툴로 어, 좀 캔버스를 크게 해서 어, 뭐 에이쓰리 삼백 디피아이 정도면 되거든요. 에이쓰리 사이즈 사백이십 밀리미터 곱하기 이백구십칠. 그러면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어요. 뭐 핸드폰 케이스는 물론이거니와 뭐 어디 출력도 나쁘지 않게 다 할 수 있고요. 어, 나중에 음, 이렇게 선을 딴 걸 일러스트에서 벡터화 시키는 방법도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그거 굉장히 쉽거든요. Live Trace라는 기능을 이용하면 이런 것들은 되게 쉽게 벡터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익숙하게 이런 간단한 툴을 익혀 놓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현업에서도 썼었어요. 저는 어, 회사에서 자동차 디자이너를 했을 때도 어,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어, 굉장히 좋았어요. 왜냐면 이거를 이렇게 영역을 금방금방 따가지고 그 마스크를 씌워서 뭐 조명 효과를 낸다거나 아니면 뭐 유리창을 딴다거나 뭐 램프를 딴다거나 하는 쪽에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도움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눈, 눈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그냥 쭉쭉쭉 찍어주기만 하면 돼요. 뭐 이렇게 앵커를 바꾸거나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톡톡톡톡 자기가 가는 방향대로 찍어주고 나중에 저 선들을 다 수정을 자기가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쭉쭉쭉쭉 그냥 편하게 편하게 다 하면 됩니다. 나중에 이거 뭐 그냥 픽셀, 편한 픽셀 레이어로도 바꿀 수 있고, 그러니까 음, 이 방식대로 한번 쭉쭉쭉쭉 한번 해봅시다. 물론 뭐 이 프로그램이 없는 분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그리실 수 있어요. 근데 다 있거든요. 어떤 프로그램이든 웬만하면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뭐 포토샵만 해도 그냥 펜 툴이 있고 그렇긴 한데, 펜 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앵커 포인트라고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게 익숙해지면은 편하긴 한데, 정확하고 편하긴 한데 조금 작업 속도는 조금 늦어지는 방, 늦어지는 경향이 조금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 영역을 영역을 지정을 해가지고 이제 다 채워버릴 거예요. 영역을 지정을 해서 다 채워버리고 이제 살색도 채워버립니다. 살색 저기 있죠. 저 애매한 부분 그냥 어떻게 할지 나중에 한번 봐봅시다. 저 검은색 부분을 놔둘 것인지 아니면은 그냥 다 없애고 살색으로, 그래요. 살색으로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깔끔하게. 그리고 옷 같은 부분 이렇게 주고 안에, 안에 있는 옷. 그래 전체적으로 배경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배경 한번 그려보죠. 배경은 어떤 식으로 마룻바닥 같은 게 이렇게 구도적, 구도가 맞게 이렇게 들어갔고 투시 맞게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저기 이런 식으로 이것도 배경을 영역 지정을 해서 다 덮어버립시다. 여기 위에도 벽지도 배경 지정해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이제 웹툰처럼 돼 있죠. 이제 빛을 한번 줘볼 거예요. 이거는 아까 영역 지정으로 살색 줬던 부분 위에다가 마스크를, 클리핑 마스크를 씌워가지고 흰색을 주는 거예요. 흰색을 지우는 게 아니에요. 지우면은 나중에 귀찮아지니까, 왜냐면은 다시 살려야 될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위에다가 그 위, 살색 위에다가만 지금 흰색을 칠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디가 밝게 될지 이거는 머릿속에서 한번 계산을 해보는 거죠. 어, 어디까지 밝게 해야 조금 더 재밌을까. 사실 이런 부분은 해 나가면서 바꿔야 돼요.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이제 무릎 부분? 무릎 부분도 하고, 이 하이라이트를 주는, 주면 장점이 되게 라이트해져요. 라이트하고 빛의 느낌이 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인식하기에도 좀 더 경쾌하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별다른 명암을 안 주더라도 라이, 원톤의 라이트만 이렇게 하이라이트만 주는 방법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때에 따라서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저는 검은색 부분은 한 톤 정도 줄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제 총 세 톤인 거죠. 중간 톤을 먼저 쭉 다 칠했고 이렇게 하이라이트 하얀색으로 주고 이제 조금 있다가는 어두운 느낌을 줄 거예요. 어, 얼굴이 제일 애매해요. 얼굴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멀리서 보면 어색한 부분을 한번 찾아보고요. 어디가 어색한지 보고 얼굴, 입술에 약간 볼터치나 입술 터치 같은 것들을 조금 줘보고, 네, 원톤이라고 했지만 살짝살짝 얼굴 부분 같은 데는 주변은 생기 있어 보여요. 이게 너무 있어, 너무 줘버리면, 너무 티나게 주면 좀 촌스러워 보일 때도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간단하게만 이게 있는 듯 없는 듯 하게만 주면 뭔가 뿌샤시한 느낌도 나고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런 식으로 눈알 쪽도 명쾌한 느낌으로, 맑은 느낌, 이런 느낌을 주는 걸로 해봅시다. 이제 껐다 켰다 하면서 어, 이 위에다가 이제 줘볼 거예요. 블랙을 한 이십, 삼십 퍼센트만 해가지고 십 퍼센트나 이십, 삼십 퍼센트만 해가지고 어, 이렇게 줘볼 거예요. 그러면 약간 있어 보이죠? 좀 명암이 있어 보이죠? 명암이 있으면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느끼기 때문에 명암이 있으면 좋아요. 근데 너무 세면, 너무 세면 그것도 그 센 거에 맞춰서 다른 부분도 있어줘야 되기 때문에 너무 세게는 안 들어갈 거예요. 다른 부분은 이렇게 안, 명암이 안 들어가는 이유가 살색 위에만 마스크를 씌웠기 때문이에요. 신기하죠? 이게 마스크 기능을, 클리핑 마스크 기능을 진짜 잘 쓰면 어, 시간을 엄청 절약할 수 있어요. 그런 부분들 꼭 클리핑 마스크 꼭 사용해 보세요. 이게 작업의 능률을 엄청 올려줍니다. 이제 옷 부분 하이라이트 줘볼 거예요. 옷 부분은 뭐 사실 별거 없어요. 그냥 대충 와, 요 정도 부분이 빛이 오겠다 정도지 이거를 굳이 막 세게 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뭐, 뭐 별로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고 되게 제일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그냥 얼굴이에요. 얼굴을 계속 만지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양감이 이런 식으로 올 텐데 너무 오면은 촌스러워 보이고 이런 식으로 바꿔볼까? 뭐 이런 거를 계속 해야 되는 거죠.
손도 이런 식으로 계속 바꿔보고 멀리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디가 이상한지 보는 거예요. 이제 머리카락 하이라이트. 머리카락 하이라이트는 만화에서 많이 봤죠? 이렇게 쨍하고 빛 받는 부분만 이렇게 있는 거. 그런 식으로 간단하게만 표현해 줘 봅시다. 별거 없어요. 그냥 아, 저게 뭐야? 막 이럴 수도 있는데 하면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편하게. 이게 뭐 엄청난 걸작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해서 앞으로 편하게 편하게 일러스트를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머리카락이 하이라이트가 있는 부분을 줘봅시다. 굉장히 쉽죠? 굉장히 쉬워요. 빨리빨리 할 수 있어요. 자, 아이유님 잠깐 다시 소환하고 그냥 포즈만 볼 거예요. 아이유님의. 이제 빛에 비친 저 느낌 있죠? 저 느낌 한번 줘봅시다. 저렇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영역 지정을 해서 채운 다음에 opacity를 줄인 거예요. 이제 줄, 이제 이렇게 거미줄처럼 있는 부분 있죠? 저 부분. 창문 틀 그림자. 저 부분을 배경색으로 이런 식으로 줄 거예요. 이거 다 아까 했던 방법이죠. 이게 마스크, 클리핑 마스크를 또 배경 위에다 했던 거기 때문에 되게 쉬워요. 아, 계속, 계속 얼굴이 자꾸 눈에 밟힙니다. 계속 만지고 싶어요, 사실. 이러면 안 되는데. 되게 계속 만지게 되면 확실히 좋아지기는 하는데 그닥 의미가 없을 때도 있어요. 지금이 좀 그래요. 그냥 산뜻한 느낌만 내고 어떤 식으로 목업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꾸 성에 안 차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빛이 어, 어, 어느 쪽으로 들어올지 봐가지고 또 이것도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색을 칠한 게 아니라 흰색을 위에다 올리고 나서 그 opacity를 줄인 거예요. 투명도를. 그리고 밑에 그림자가 있어야 되겠죠. 그림자 너무 세면 안 되니까 그림자 줘놓고 한번 opacity 조정해 봅시다. 이렇게 너무 세면 다른 쪽도 같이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간단한 느낌을 내려면 opacity를 조금 줄이는 방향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래서 그려놓고 이런 식으로 줄이면 그닥 이상하진 않죠. 그래서 그림자도 그냥 간단하게 한번 줘보고 그림자 뒤에 배경. 쉽죠? 그냥 레고 쌓듯이 생각하면 돼요. 레이어를 그냥 레고 쌓듯이. 레이어 정리할 필요 없어요. 그냥 합쳐버릴 거예요, 나중에는. 이런 식으로 멀리서 봐보면서 뭐가 이상한지. 빛이 오른쪽에서 들어오는 것 같죠? 별거 안 했는데 이제 마룻바닥, 마룻바닥 한번 해봅시다. 마룻바닥 복사해가지고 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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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마룻바닥이 이제 투시에 맞춰서 나오고 있죠. 괜찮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면 이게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이것도 합쳐가지고 클리핑 마스크로 저 마룻바닥 위에다가 네, 이런 식으로 클리핑 마스크로 해서 안 튀어나가게 할 거예요. 제가 지운 게 아니라 마룻바닥에 클리핑 마스크 한 거예요. 그리고 살짝 지워줍니다. 살짝 opacity 줄여서 굉장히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넘어가죠. 이제 다른 쪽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만져줍시다. 아, 저, 저 느낌을 내야 될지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이게 괜한 사족인 것 같아요. 지워버립시다. 그렇게 너무 세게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살짝만. 살짝만 이제 뭐 잔머릿결? 잔머릿결 같은 거 주는 거 뭐 나쁘지 않죠? 눈은 왜 자꾸 이렇게 얼굴을 건드리는 게 만족스럽지 않다는 건 맞아요. 제 스타일이 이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만지게 돼요. 조금 일러스트나 웹툰 같은 기법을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제 스타일하고는 조금 안 맞지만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제 꽃무늬 같은 거 넣어볼 거예요. 꽃무늬 대충 이런 식으로 지워버립시다. 꽃무늬 이거 하나 해서 복사해가지고 옷에 꽃무늬 한번 넣어봅시다. 되게 쉬워요. 막 이상한 막 고슴도치 같은 거 막 이런 거 먼지 복사해요. 복사하고 복사하고 복사하고. 이 클리핑 마스크를 옷 위에다가 씌웠기 때문에 넘어가지 않아요. 옷 다음으로, 옷 바깥으로. 굉장히 편하죠. 이런 식으로 그냥 패턴 그냥 끝났습니다. 이거 뭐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나요? 되게 쉽죠? 이런 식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일러스트 느낌 나고 빛 들어오고 그림자 있고 뭔가 이제 사인 한번 해볼까요? muta muta 아 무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해서 저장을 합시다. 이제 구글에서 아이폰 mockup free라고 검색을 해봅시다. 아이폰 mockup free, 아이폰 케이스 mockup free. 네, 여기 이런 식으로 이거를 다운을 받아 봅시다. 이제 다운을 받아서 키면 이런 식으로 음, 레이어들이 있어요. 음, 되게 신기하죠? 진짜 같지만 사실은 레이어 위에 이렇게 입힌 겁니다. 저희 mockup을 free mockup을 써야 되었고, 아니면 라이센스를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은 튜토리얼이니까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니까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해보실 때는 free mockup을 한번 써봅시다.
좋습니다. 껐다 꼈다 하면서 익숙해지세요. 너무 신기하죠? 저 이거, 그리고 이 안에 딱 들어오면 뭔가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다 끌어와 봅시다. 이런 식으로 크기를 쭉쭉 필 거예요. 이게 케이스라고 생각하세요. 여기 이 면이. 이거 저장을 한번 딱 누르고 들-, 나가면 신기하죠? 너무 신기하죠? 이게 이렇게 완성이 된 거예요. 배경도 이런 식으로 느낌 있게 바꾸고 이제 이게 완성이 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핸드폰 케이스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굉장히 쉽죠? 수고하셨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립니다. 누구나 잘 그릴 수 있다. 무타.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